블랙박스 새거 달아드리고, 그리고 천장 루프 박스 그거 달아드리고, 하이패스 제가 새 걸로 사가 주, 예, 주문해서 그거 드리기로.
어, 어. 하이패스? 어. 엄청 많이 올랐죠. 네, 임대 넘버는 아예 생각 안 하셨죠. 아예 빚을 내서라도 넘버 사는 게 낫죠. 아유, 버스 타고 영광에서 여기까지
한 세 시간 걸렸어요.
세 시간이요? 세 시간이면 그렇게 많이는 안 걸렸네요. 아까 오신 분은 거제도에서 네 시간 반 왔다 갔어요.
거제도예요?
제주도에서 오까, 오세요, 여기까지.
예.
그렇죠. 서비스로는 말씀을 안 해주세요. <laughs> 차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데
네.
뭐, 트럭이 뭐,
<laughs> 말씀 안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얘 임의적으로 블랙박스는 있는데 좀 오래돼서
더 해드려. 많이 해드려.
지금 찾고 있어요. 지금 뭘 더 해드리고 싶은데 뭘 지금 찾고 있어요 지금.
차량은 요거 세 가지 이제 결제하면 되는데, 차량은 이제 차량 가격이고, 뭐 서비스는 그거 다, 그거 상당만 해도 뭐 이것저것 하면 한 오륙십만 원 더 해드리는 거예요.
예,
그 서비스가. 이제 삼 년 이내, 지금으로도 삼 년 이내면 넘버가 가장 싼 넘버가 선부터 지금 시작이에요.
예,
근데 사장님은 이제 연식이 그 넘어가다 보니까 한 오십만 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차는 어떻게 캐피탈로 하시는 거예요?
예, 예,
아, 넘버는 현금으로 하시고, 여기 전국적으로 이제 협회가 다 있어요. 요거는 개별이고, 요건 용달이고, 요건 하고, 전남이잖아요.
예, 예,
어, 전남이면 협회 가입비가 이십오만 원에 월회비가 만 원.
예,
이건 뭐 공통사항으로 누구나 다 적용.
예,
지역마다 틀려요. 울산은 칠십만 원.
예.
캐피탈은 어떻게 하냐? 요 차 이제 등록증 나오면 캐피탈사에다 보내주고 내 신분증을 보내주고, 요 차로 해서 최대 얼마까지 나오냐? 이 금액 무조건 이상은 나올 거야 아마. 예를 들어 뭐 천칠백이 책정이 돼서 나왔다.
아까
얼마 해보셨어요?
우리 김 과장님한테 연락 왔던데, 천사백 얼마까지 했다.
네. 천사백 얼마까지.
예.
그러면 그 내에서 내가 꺼냈으면 돼요. 천만 원 쓰든 천사백 쓰든 그 금액 다 쓰든. 금리는 얼마로 나왔어요?
금리는 잘 모르겠어요.
어, 금리, 금리가 중요하죠.
근데,
제가 수수료 같은 거 안 받고 금리는 최저로 해서 다 이전이 끝나면 이 화물운송 허가증이랑 본인 명의로 이제 이전된 자동차 등록증하고 세트로 나와요.
음,
요 세트 두 개 가지고 세무서 가서 사업자 만들고, 어, 사업자 다 끝나면 유류, 유류카드 만들고, 어, 그렇게 딱 진행을 하면 돼요.
음.
자격증은 언제 취득하셨어요?
아까 보니까 이천오 년도더라고요.
아, 미리 엄청 오래되셨네요.
아, 옛날에 택배를 좀 하면서
아, 하셨었어요? 음, 이천오 년도. 따시기 바로 직전까지 이천사 년 이전에는 넘버를 무료로 줬었잖아요. 그때 당시에는. 이때도 임대 넘버는 가격이 거의 없을 때였는데.
삼백,
삼백 생겼었어요. 어.
삼백 줬었어요.
어.
삼백 주고 육만 원씩인가?
음, 매달.
예.
지금은 일 톤, 어, 계속 그 티오비가 그 삼백이란 금액이 오르락 내리락 계속 했지만 지금 막 육백, 이만 원씩 받아요. 엄청 많이 올랐죠.
좀 다르더라고요.
예, 임대 넘버는 아예 생각 안 하셨죠. 아예 빚을 내서라도 넘버 사는 게 낫죠. 뭐 매달 지임료 주면 삼 년 딱 계산해보니까 천삼백 한 오십 날아가요. 삼 년에. 내 거 안 되는 거고. 이거 뭐 이자를 뭐 대출을 받아서 넘버를 사면 그게 삼 년 동안 그 이자가 뭐 천삼백 이상 나오겠습니까?
그렇죠.
무조건 빚을 내서라도 네 명이네. 그거 다 갚아버리면 내 넘버 되는 건데. 설명드리면 총 금액이 넘버에 관한 거예요.
예.
넘버.